스스로 이르기를 나의 힘과 여호와께 대한 내 소망이 끊어졌다 하였도다. 내 고초와 환난 곧 쑥과 담즙을 기억하소서. 내 마음이 그것을 기억하고 내가 낙심이 되오나 이것을 내가 내 마음에 담아두었더니 그것이 오히려 나의 소망이 되었사옴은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오십오 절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심히 깊은 구덩이에서 주의 이름을 불렀나이다. 주께서 이미 나의 음성을 들으셨사오니 이제 나의 탄식과 부르짖음에 주의 귀를 가리지 마옵소서. 내가 주께 아랫날에 주께서 내게 가까이 하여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하셨나이다. 주여, 주께서 내 심령의 원통함을 풀어주셨고 내 생명을 속량하셨나이다. 여호와여, 나의 억울함을 보셨사오니 나를 위하여 원통함을 풀어주옵소서. 아멘. 수요 예배의 자리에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생명력으로 흘러넘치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가정에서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지만 예수님께서 이 동광교회 예배당에서 온라인을 통해서 유튜브를 통해서 오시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성도들이 예배 자리, 예배드리는 그 자리에 계신 줄로 믿습니다. 영상을 통해서 교회 공동체와 함께 설교를 드리면서 각자 계신 곳에서 예배자로 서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혹시 캐치프레이즈라는 단어를 들어보셨습니까? 캐치프레이즈는 다른 사람의 주의를 끌기 위해서 사용되는 문구나 문장을 말합니다. 특히 상품 광고에서 캐치프레이즈는 상품의 인상을 결정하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별히 몇 년 전에 롯데리아의 광고에 니들이 게맛을 알아? 라는 캐치프레이즈가 굉장히 유행을 했습니다. 신구 할아버지의 익살스러운 연기도 굉장히 재미있었지만 게 맛이 제대로 나는 햄버거다라는 사실을 같이 훌륭하게 전달한 캐치프레이즈였습니다. 또 이 밖에도 침대는 과학이다, 이런 캐치프레이즈도 있고, 손이 가요 손이 가, 어디에 손이 가죠? 손이 가요 손이 가, 성경책에 손이 가요, 아이 손 어른 손, 자꾸만 손이 가, 누구든지 읽어요 개역개정 성경책. 이러면 참 좋겠지만 손이 어디로 가죠? 네, 새우깡으로 갑니다. 그리고 뭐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이런 여러 가지 캐치프레이즈들이 세상에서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런 캐치프레이즈는 세상의 광고에서만 사용되는 것이 아니라 교회 사역 가운데서도 사용이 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기도하는 한 사람이 한 민족보다 강하다. 나는 죽고 예수로 산다. 와 같이 여러 가지 캐치프레이즈들이 교회의 표어나 슬로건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 혹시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 세상이 뺏을 수 없는 평안함이라는 문구를 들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오늘은 저와 함께 예레미야 애가의 말씀을 통해서 과연 하나님 안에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이 있는지, 세상이 뺏을 수 없는 평안함이 있는지 한번 같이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함께 읽은 예레미야 애가 삼 장은 다른 애가의 장들보다 세 배가 깁니다. 일 장, 이 장, 사 장, 오 장, 오 장은 이십이 절까지 스물두 절로 이루어져 있지만 우리가 함께 읽은 이 예레미야 애가 삼 장은 그보다 세 배가 긴 육십육 절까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길다는 것은 그만큼 하고 싶은 이야기가 많다는 것이고, 무슨 이야기를 하고 싶을까요? 중요한 이야기를 하고 싶을 것입니다. 제가 왜 이렇게 설명이 길까요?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예레미야 애가 삼 장은 우리가 고난 중에도 소망을 가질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전달해주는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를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레미야 애가라는 것은 예레미야가 지은 슬픈 노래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진노의 매를 맞는 이스라엘의 모습, 이방인의 포로로 잡혀가는 이스라엘의 모습, 예루살렘 성이 함락당하고 성전이 이방인들에게 약탈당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이 예레미야가 보고 느끼고 당하고 있는 하나님의 진노의 채찍이 무서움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특히 십팔 절을 보면 예레미야의 절망감의 절정이 잘 드러납니다. 우리 함께 십팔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스스로 이르기를 나의 힘과 여호와께 대한 내 소망이 끊어졌다 하였도다. 아멘. 나의 힘도 그리고 하나님을 소망하는 그 소망까지도 끊어져 버린, 철저하고 완전히 무너진 예레미야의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동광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가 교회를 다니면서 가장 많이 접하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표현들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다. 너무 사랑하셔서 독생자 아들까지도 보내주셨다. 그리고 우리 이천이십 년 동광교회 표어가 뭐죠? 백일 성전 등불 기도회가 표어가 아니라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가 우리 이천이십 년 동광교회 표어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자주 접하지만 과연 이런 사랑의 하나님께서 진노하시는 것이 옳은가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그것도 하나님께서 화내는 척만 하시는 것이 아니라 예레미야가 지금 나의 힘과 여호와께 대한 내 소망이 다 끊어졌다라고 말할 정도로 진노하시는 것이 과연 사랑의 하나님이 하실 만한 일인가 의문을 가져본 적이 있으신가요?
저에게는 동생이 하나 있습니다. 여섯 살 어린 여동생이 있는데 저랑 여동생이 어렸을 때 제가 여동생을 괴롭히거나 이렇게 놀리면 동생이 엄마 아빠에게 달려가서 투정을 부립니다. 그러면서 오빠 좀 혼내주라고 막 이렇게 칭얼칭얼 거리면 엄마 아빠께서 저에게 이렇게 윙크를 하시고 저를 때리는 척 하시고 막 혼내는 척을 하십니다. 그러면 저도 이제 그거를 받아서 아픈 척하고 혼나는 척하면서 동생의 기분을 달래줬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도 이 정도로 진노하시는 척만 한다면 그래, 역시 우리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야 라고 할 텐데 하나님께서는 그러지 않으십니다. 예레미야가 깊은 절망에 빠질 정도로 진짜 진노하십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진노하시는 것은 어느 정도 이해가 갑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하나님과 상관없이 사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왜 주님께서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인 이스라엘을 향해서도 이렇게 철저하게 진노하시는 것일까요? 대충 우리는 화내는 척만 하셔도 우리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을 알고 아 그렇구나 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 텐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철저하게 진노의 매를 드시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죄라는 것이 단순히 나쁜 것을, 나쁜 짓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짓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형벌의 정도는 지은 죄의 무게에 따라서 결정됩니다. 만일에 제가 길을 가다가 지나가던 사람과 시비가 붙어서 경찰서에 끌려갔다면 저는 폭행죄로 아마 고소를 당할 것입니다. 하지만 저와 시비를 붙은 사람이 만일에 경찰관이었거나 혹은 공무를 수행하고 있는 공무원이었다면 저에게는 폭행죄와 더불어 공무집행 방해죄가 추가될 것입니다. 만일에 우리가 왕정시대를 살고 있다면 내가 왕에게 죄를 지었다면 나의 목숨은 물론이고와, 물론이거니와 내 남은 가족들의 생사도 내가 장담할 수 없는 상황이 됩니다. 하나님께 지은 죄는 무한하신 분께 지은 죄이기 때문에 무한한 죄입니다. 그만큼 악한 죄를 저지른 것이기 때문에 그에 맞는 무거운 형벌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툭하면 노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을 인자와 자비가 풍성한 하나님이다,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하나님이다라고 하나님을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은 지속적으로 끈질기게 죄를 지어서 우주에서 가장 화나게 만들기 힘든 하나님을 화나게 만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예레미야는 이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철저하게 무너지고 좌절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나의 힘과 여호와께 대한 내 소망이 다 끊어졌다. 나의 힘으로도 이 상황을 어떻게 극복할 수 없고 하나님도 아마 나를 도와주시지 않을 거야 라는 이런 무기력함과 절망감 가운데 예레미야가 빠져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함께 읽은 이 예레미야의 시는 좌절과 절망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절망과 탄식에서 시작해서 하나님을 소망하고 회복을 기대하는 방향으로 반전됩니다. 이러한 전환의 이유가 어디 있는지, 이런 전환의 힘이 어디에서 오는 것인지 오늘 이십일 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이십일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이것을 내가 내 마음에 담아두었더니 그것이 오히려 나의 소망이 되었사옴은. 아멘. 이것을 내 마음에 담아두었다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것이 무엇일까요? 예레미야가 무엇을 마음에 담아두었더니 그것이 예레미야의 소망이 되었다라는 것일까요? 우리는 이것의 정체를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이 이것의 정체를 밝히기 위해서는 이십일 절 앞부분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이십일 절의 이것은 이십 절의 그것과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이십 절의 그것은 십구 절에 내 고초와 재난을 가리키는 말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내 고초와 재난이 예레미야의 소망이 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예레미야의 고초와 재난이 예레미야의 소망이 될 수 있는 것은 예레미야를 고초와 재난 가운데서도 신실하게 인도하신 하나님의 섭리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진노 가운데에서도 자비를 베푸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구원은 속히 이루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예레미야는 과거의 고초와 재난을 겪으면서 자기가 경험한 하나님의 역사가 소망이 되는 것입니다. 이 소망은 우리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고통을 주시기도 하시고 치료하시기도 하시는 절대 주권자이기 때문에 품을 수 있는 소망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만물의 창조자이시고 우주 만물을 주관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가질 수 있는 소망인 줄로 믿습니다. 쉽게 설명하자면 예레미야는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 남겨진 흉터들을 보면서 이런 아픔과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구원하셨다라는 사실을 기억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에 머리를 짧게 자르고 다니시는 전도사님이 있습니다. 이 남자는 머리가 생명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짧은 머리를 하면서 멋있어 보이기가 굉장히 어려운 일인데 이 전도사님께서는 짧은 머리임에도 불구하고 멋있는 외모를 풍기시는 분이십니다. 이런 짧은 머리는 아무나 소화할 수 없습니다. 두상이 예뻐야만 소화할 수 있는 머리입니다.
저도 제 두상도 한 예쁨합니다. 어렸을 때 까칠한 아이였기 때문에 엄마 아빠가 저를 안아서 키우셔서 뒤통수나 머리가 찌그러지거나 이렇게 눌린 곳 없이 동글동글하니 아주 예쁘게 잘 생겼습니다. 그런데 제가 권호석 전도사님처럼 머리를 짧게 자르고 다닐 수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저의 오른쪽 뒤통수에 한 지름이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동그란 흉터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흉터는 제가 태어날 때 생긴 흉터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 태어날 때 저희 어머니도 제가 첫째 아이여서 출산의 경험과 노하우가 없으셨고 제가 머리가 굉장히 컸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나오다가 걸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의사 선생님이 그대로 놔두면 산모와 아이 모두에게 위험하기 때문에 기구를 이용하여서 제 머리를 잡아서 꺼냈다고 합니다. 그 가운데 우리 엄마도 살아, 사셨고 저도 무사하게 사, 살았지만 제 머리에 흉터가 남았습니다. 다행히 머리카락으로 이렇게 가려지는 부위이지만 이렇게 손으로 만지면 이렇게 만져질 정도로 아주 좀 큰, 어, 상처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 흉터가 부끄럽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 흉터가 자랑스럽습니다. 왜냐하면 이 흉터의 의미를 알기 때문입니다. 어렸을 때 제 머리를 이렇게 만지다가 만져지는 이 흉터에 대해서 부모님께 여쭤봤습니다. 왜 저는 여기에 흉터가 있죠? 그때 우리 부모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찬아, 그 흉터는 하나님이 너를 사랑하신다는 증거야. 네가 태어날 때 마귀가 너를 죽이려고 했는데 하나님이 너를 살려주셨어. 그 과정 가운데 생긴 상처야 라고 말해주셨습니다. 예레미야에게 이스라엘의 고난의 역사가 바로 이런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만드시고 사랑하는 인간을 만드셨습니다. 하지만 그 인간이 죄를 범하여 타락했습니다. 하나님은 능력이 있으시기 때문에 아, 얘네 실패했네, 그냥 싹 다 없애버리고 새롭게 인간을 만들어서 다시 시작해야겠다라고 하실 수 있었지만 아담과 하와를 너무 사랑하셔서 그렇게 하지 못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들에게 약속합니다. 내가 반드시 너를 되찾아올 거야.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신실하게 그 약속을 이루셨습니다. 노아, 아브라함, 이삭, 야곱, 다윗 등등 다른 어떠한 사람이 아니라 이 범죄한 아담과 하와의 후손을 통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 남겨진 여러 가지 위기와 아픔의 흉터들, 그리고 예레미야는 지금 이 이스라엘의 나라의 존폐가 흔들리는 이 위기 상황 속에서도 이스라엘의 역사의 흉터들을 통해서 아, 하나님이 우리를 살려주시는구나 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께서는 자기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한 희생 제물로 삼으시면서까지 이 구원의 계획을 이루십니다. 그리고 확실하게 우리의 노후까지도 약속하십니다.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너희와 영원히 살 것이다. 그리고 내가 반드시 너를 데리러 다시 올 것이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지기 때문에, 하나님의 약속은 지금까지도 계속 신실하게 이루어졌기 때문에 저는 이 하나님 나라에 대한 약속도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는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우리의 상처를 싸매주시고 더러운 옷을 벗기시고 깨끗한 새 옷을 입혀주실 그날이 반드시 있다는 것을 소망하며 살아갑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오는 고난과 역경이 예레미야의 고백처럼 우리의 소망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미래의 소망만 주시고 현실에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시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때로는 우리의 삶 가운데 이유를 알 수 없는 고난과 고통들을 허락하시지만 그렇다고 우리를 버려두시지 않으시고 그 고난의 현장 가운데서도 여전히 살아계셔서 우리의 한 걸음 한 걸음의 인생길을 인도해 주십니다. 우리 성도님들 모두 이러한 사실을 경험하면서 이러한 경험이 하나님을 향한 신뢰로 쌓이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오는 고난과 역경을 극복하는 경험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든든한 신뢰관계가 세워질 줄로 믿습니다. 이런 고난과 역경의 경험은 하나님과의 신뢰의 관계를 깊게 하는 것 외에도 우리에게 고통스러운 심판의 원인이 무엇인지 깨닫고 우리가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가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물론 우리의 삶 가운데 욥이 당한 것처럼 때로는 이유를 알 수 없는 고난과 고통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예레미야 애가에서 예레미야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하는 이 고난은 그들의 죄로 말미암아 당하는 심판의 고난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그러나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우니라. 아멘. 지금 예레미야가 처한 상황은 죄가 있어서 맞는 이런 최악의 상황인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최악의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사랑의 매이기 때문에 죄가 있어서 맞는 그 순간에도 우리에겐 유익이 있고 소망이 있다는 것입니다. 사십팔 절부터 오십사 절의 말씀을 보면 예레미야가 자신의 죄를 참회하고 미래에 하나님께서 베푸실 구원을 기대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모습과는 별개로 현실의 고통이 너무나도 강하고 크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탄식의 목소리를 내뱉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예레미야의 모습은 사십구 절과 오십 절에 잘 나타납니다. 사십구 절과 오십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눈에 흐르는 눈물이 그치지 아니하고 쉬지 아니하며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살피시고 돌아보실 때까지니라. 아멘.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예레미야는 언제까지 눈물을 흘리고 고통당하면서 쉬지 않고 기도하고 간구해야 할까요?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살피시고 돌아보실 때까지입니다. 하나님께서 돌아보실 때까지입니다. 그러나 이 하나님께서 돌아보실 때까지 기도하고 간구해야 한다라는 말이 단순히 오랫동안 기도해야 한다라는 기도의 길이를 표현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돌아보실 때까지라는 표현은 기도의 시간이 하나님의 때까지 기도해야 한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지금부터 우리가 한 달 동안 하나님 우리 교회에 부흥을 주세요. 하나님 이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를 하루빨리 없애주세요 라고 한 달 동안 기도한다면 과연 그 기도가 이루어질까요? 한 달이 좀 짧다면 백 일 기도하면 하나님이 그 기도를 이루어 주실까요? 우리가 지금 백 일 성전 등불 기도회를 하는데 백 일 동안 우리가 이 기도회 가운데 기도의 제목들로 기도를 하면 이 십일월 팔일 날 우리의 모든 기도의 제목들이 다 응답이 될까요? 우리 하나님은 내가 너의 소원을 이루어주기를 원한다면 적어도 이 기도 제목 가지고 삼십 시간은 기도하고 세 끼 정도는 금식을 해야 내가 네 기도를 들어주지. 야, 내가 네 기도를 들어주기 원한다면 삼 일 금식 정도는 해야지. 이런 분이 아니십니다. 이런 태도는 오히려 교만함이고 우상숭배입니다. 내 노력으로 하나님을 어찌어찌 움직여 보려는 시도는 교만함이고 우상숭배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마치 자판기에서 음료수를 뽑아 마시는 것처럼 천삼백 원을 넣어야 코카콜라를 마실 수 있고 천 원을 넣어야 삼다수를 뽑아 먹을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 나 이 정도 기도했으니까 이 정도 기도에 응답해 주세요. 하나님, 나는 이 정도 기도했으니까 이 정도 기도 제목들에 응답해 주세요. 이런 태도는 조물주를 향해서 피조물이 가질 수 있는 태도가 아닙니다.
이런 식으로 기도를 사용한다면 굉장히 큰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돌아보실 때까지 기도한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오십오 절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오십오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심히 깊은 구덩이에서 주의 이름을 불렀나이다. 아멘. 바닥을 칠 때까지, 깊은 구덩이의 바닥에 닿을 때까지 기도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로의 방향 전환을 의미합니다. 이런 기도를 했던 성경 인물이 있습니다. 그 사람의 이름은 야곱입니다. 야곱은 거짓말로, 좀 심한 말로 사기를 쳐서 자기 형의 장자권의 축복을 빼앗았습니다. 그리고 형을 피해 삼촌 라반의 집으로 도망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이제는 어머니와 형이 있는 고향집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야곱은 두려웠습니다. 과연 형이 나를 용서했을까? 형이 나를 아직도 죽이려고 하면 어떡하지? 라는 불안함 속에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자기의 모든 소유와 가족들을 강 저편으로 다 먼저 보내고 그곳에 홀로 남아 천사와 씨름합니다. 야곱이 브니엘 얍복강 강가에서 천사와 씨름하고 있을 때 천사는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야곱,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때려서 다리를 절게 만듭니다. 그리고 그 상황 가운데 야곱은 천사를 붙잡고 놓아주지 않고 있습니다. 이 상황은 마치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기도했는데 장애를 추가적으로 얻게 되는 아주 절박한 상황입니다. 이 상황 속에서 야곱은 어디 가세요? 내 허벅지는 고쳐주고 가셔야죠. 아니, 나, 내 형이 나를 용서해 준다는 약속은 하시고 가셔야죠. 라고 이런 것을 구하지 않습니다. 야곱이 하나님께 구하는 것은 하나님의 축복을 달라는 고백입니다. 야곱은 구덩이의 바닥을 쳤습니다. 그리고 깨달은 것은 나에게 진짜 필요한 것은 나의 부나 신체적인 능력이나 형과의 관계 개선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축복하기 전에는 못 간다라고 천사를 붙잡는 이유는 내가 구했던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야곱의 고백입니다. 그리고 야곱은 내가 생각했던, 내가 원하고 간절히 구했던 것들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 나에게 필요하다라는 사실을 깨달은 것입니다. 이 과정은 야곱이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온전한 회개의 시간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돌아보실 때까지 기도한다라는 것은 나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게 될 때까지 기도한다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고난 중에도 소망을 품을 수 있고 고난과 역경 가운데서도 소망을 품을 수 있는 진정한 이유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나의 상황과 환경과 상관없이 끝끝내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의 신실한 구원의 뜻이 있기 때문에 그것이 우리의 참된 소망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다가오는 모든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우리는 평안할 수 있는 것입니다. 백일 성전 등불 기도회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기간 동안에 우리가 기도의 구덩이에 밑바닥을 치고 우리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의 시간들로 이 기간들이 채워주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약한 사람을 빗대어 흔히 온실 속의 화초라는 말을 합니다. 그리고 이 온실 속 화초와 대비되는 생명력이 강한 이미지로 들에 핀 들풀을 우리가 자주 대비를 합니다. 이 들에 핀 들풀은 비가 안 오면 잎사귀가 마르기도 하고 또 비가 너무 많이 오면 물에 깊이 잠기기도 합니다. 그리고 지나다니는 동물이나 동네에서 놀고 있는 아이들의 발에 밟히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들풀은 누가 씨를 뿌려주지 않아도 그 자리에서 다시 싹을 틔어내고 다시 성장합니다. 마찬가지로 가정도 불화와 다툼과 화해의 과정을 통해서 가정의 정이 더 돈독해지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때로는 하나님께 아버지 되신 우리 하나님께 사랑의 매를 맞기도 하고 때로는 그 하나님과 다시 화해하고 화목해지고 이런 여러 가지 고난의 과정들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가족됨이 더 돈독해질 줄로 믿습니다. 최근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 여러 가지 시련들이 찾아왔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생계를 걱정하고 있는 분들도 계시고 또 갑작스러운 건강의 문제로 큰 어려움을 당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는 어떻습니까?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모이는 것이 어렵고 우리가 하늘 가족인데도 식사의 교제조차 제대로 나누기가 어렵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고 또 사회적으로는 포괄적 차별금지법이라는 이름으로 반기독교적인 가치를 사회의 밑바탕에 깔아버리려는 시도들도 있습니다. 또 장마 기간 가운데 여기저기서 침수 피해에 대한 소식들도 들리고 있습니다. 상황과 환경들은 우리를 절망의 구렁텅이로 끌어당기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구렁텅이에 빠지는 동안 우리는 긁히고 베이고 찢기고 우리의 몸은 까집니다. 하지만 이 과정 가운데 생긴 모든 상처들은 시간이 지나면 아물 것이고 흉터로 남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동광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남겨진 또 우리에게 남겨질 이 흉터들이 우리의 불평불만의 이유가 되지 않기를 소원합니다. 이 흉터들이 오히려 우리에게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심, 하나님이 나를 보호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이런 고난과 재앙 속에서도 나를 건져주시고 나의 삶을 인도해 주신다라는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는 흉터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절망의 구렁텅이에 빠져 있을 때 하나님께서 돌아보실 때까지 기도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전히 내가 주인 되어서 응답의 결과와 시기를 내 마음대로 정하려는 어리석은 교만함을 버립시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온전히 처분을 하나님께 맡기고 그리고 동시에 하나님 아니면 안 됩니다 라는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기도합시다. 어떠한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우리를 건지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신실한 구원의 역사가 있습니다. 그 구원의 역사가 우리의 소망입니다. 이 소망을 품고 살아가시는 하나님의 백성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